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한겨레 신문 단독 보도로 전해드렸죠. 이번 달 말부터 지급 예정인 5차 재난지원금과 관련해서 중앙정부는 영주권자나 결혼 이민자를 제외한 외국인에게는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논의되고 있다, 이렇게 전해드렸었습니다. 근데 이 경기도는요, 이 중앙정부와는 달리 그런 이주민, 그러니까 장기 체류 외국인, 그러니까 뭐 재외동포 체류 자격이나 뭐 방문 취업 체류 자격 등을 갖고 계신 장기 체류 외국인에게도 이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것으로 보인다고 이 한겨레 신문이 또 단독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인해서 이 코로나19가 또다시 대유행을 맞고 있죠. 미국은 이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외국인에 대해서는 입국 금지 조치를 내릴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중국 역시 이 출입국 서류 발급 중단 등 이 코로나 방역 조치 강화 방침을 각 지방 성 도시에 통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북3성 지역과 연변 주정부도 통지문을 발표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그 내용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경제 소식으로는요, 최저임금이 시간당 9,160원으로 확정 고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 장기화로 최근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또 강화되고 있죠. 그래서 이 자영업자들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많이 이렇게 문을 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가 주요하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이 동포분들 중에서도 이 식당 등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게 있는데요. 참 이 시급한 대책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한겨레 신문이 단독으로 보도했습니다. 5차 재난지원금 경기도는 외국인도 준다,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이 중앙정부가 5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이주민, 그러니까 외국인을 제외를 했지만은 이 경기도는 100% 지급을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이주민, 그러니까 외국인에게도 지급을 할 예정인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다, 이렇게 한겨레 신문이 보도를 했는데요. 5일 이 한겨레 취재 내용을 종합을 해보면은요, 경기도는 이르면 이달 말부터 지급하게 되는 재난지원금 대상에 이주민을 포함하는 쪽에 무게를 두고 이 별도 예산을 준비하고 있다. 이 경기도의 장기 체류로 등록돼 거주하는 외국인은 60만 명. 그래서 이 중앙정부가 지원하는 영주권자와 결혼 이민자를 제외하면 50만 명의 이주민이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지원 대상에 포함될 것으로 전망된다. 그래서 1250억 원의 추가 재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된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주민이라고 하면은 뭐 재외동포 체류 자격, 방문 취업 체류 자격 등 이렇게 장기 체류 자격을 갖고 있는, 합법적으로 체류하고 있는 그런 외국인 주민을 뜻하죠. 이처럼 이 경기도가 이주민을 재난지원금 대상에 포함하고 나선 데에는 지난해 3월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면서 이주민을 배제했다가 국가인권위로부터 이 시정조치를 권고받은 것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란 분석이다. 지난해 6월 인권위가 외국인 주민이 배제되지 않도록 관련 대책을 개선하라고 하자 경기도는 올해 1월부터 지급하는 재난지원금 수급 대상에 이주민을 포함을 했고 경기도 거주 이주민 모두에게 내국인과 똑같이 10만원씩 지급을 한 바 있다. 네, 그랬었죠. 이 서울시 관련 내용도 한겨레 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이 서울시는 이번 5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이주민을 포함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한겨레 신문의 이 서울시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서울시는 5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이주민을 포함하는 것과 관련해 결정된 것이 없다. 그리고 지난해 인권위 시정조치를 받아서 3만 2천여 이주민 가구에게 102억 원을 지급을 했지만은 다시 지급할 가능성은 크지 않을 것 같다. 네, 어쨌든 이 경기도가요, 외국인 주민에게도 5차 재난지원금을 지급 계획을 이렇게 밝히게 되면은 아무래도 다른 이 지방자치단체들에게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백신을 맞아야 입국 허용을 검토하고 있고요. 중국은 출입국 서류 발급을 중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미국으로 들어가는 모든 외국인에게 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이 조 바이든 행정부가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4일 로이터 통신이 전했습니다. 미국 행정부가 현재 시행 중인 여행 제한 조치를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여기에는 미국으로 여행하는 모든 외국인에게 백신 접종을 요구하는 것도 포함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델타 변이가 확산 중인 중국도 이 출입국의 빗장을 다시 쥔다는 소식인데요. 중국 국무원 합동방역통제실은 4일 항구, 공항, 국경에서의 출입국 비상 관리 방침을 밝혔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공무, 기업 출장, 유학 등 불가피하거나 긴급한 사유가 아니면은 이 출입국 증명서 등 서류 발급을 일시적으로 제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러스의 해외 유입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기 위한 이런 조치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중앙정부는 뭐 각급 이 성, 도시에 이와 관련된 이 방역 정책을 이 공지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주심양총 영사관도요, 이 동북3성, 이 장춘 지역을 중심으로 이 방역 정책이 내려진 것을 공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변 주정부도요, 이 별도로 통보를 했는데요. 그 내용들을 보면은 이런 내용입니다. 이 무도장, PC방, 오락실 등 실내 활동 장소와 안마방, 미용원 등 밀폐된 장소 영업 중단, 백화점, 마트는 판촉 또는 기타 전시활동 진행 중단, 각종 종교 장소는 모임 활동 중단, 호텔, 예식장, 식당 등 장소는 각종 회식, 모임 중단, 학원 등 가외 학습 활동은 오프라인 강습 중단, 정부 기관 사업체의 단체 여행 조직 중단, 관광지의 실외 지역은 예약제를 실행하여 인원수를 제한하고 실내 지역은 폐쇄하며 공연 활동 중단, 도서관, 박물관, 문화관, 미술관, 극장, 당구장, 헬스장, 목욕탕은 최대 수용 인원수의 50% 이하로 제한, 결혼식, 장례식 등 모임 활동은 인원수를 50명 이내로 제한, 사전에 소재, 사구 또는 촌에 보고를 해야 함. 또 양로원, 복지원과 수감장소는 폐쇄 관리를 실시하며 면회 중단, 불필요한 대형 회의, 직업훈련, 능력시험, 공연, 경기, 전시회 등의 활동 진행 중단, 그리고 반드시 진행해야 할 경우 관련 상부기관의 허가를 받고 주최기관 책임하에 방역조치를 철저하게 집행, 각종 영업장소나 활동장소는 방역조치를 철저하게 진행하며 문제가 생겨 지역 전파가 발생했을 경우 법에 따라 무죄. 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만큼 이 델타 변이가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듣기로는 뭐 백신 접종 속도보다는 델타 변이 이 전파 속도가 더 빠르다는 얘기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워낙 또 지역도 넓고 그러다 보니까 이 조금이라도 이 방역이 구멍이 뚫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바로 이 강력하게 조치하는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으로 출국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 더 이 뭐 출국 비용이라든가 뭐 여러 개 부담감이 많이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맞춰서 이 한국의 법무 출입국에도 출국을 앞둔 분들의 이 상황을 살펴서 거기에 맞는 이 출입국 정책을 펼쳐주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국내 경제 뉴스와 관련돼서요. 내년도에 이 최저임금이 9,160원으로 확정 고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올해보다 5.1% 인상됐는데요. 이 서울신문 뉴스를 보면은요.
고용노동부는 5일 내년도 최저임금을 올해보다 5.1% 440원이 오른 시간급 9,160원으로 확정하는 내용을 고시했다. 최저임금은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된다. 월 근로시간 209시간, 유급 주휴 포함 적용하면 내년도 최저임금 월 환산액은 191만 4,440원으로 모든 사업장이 동일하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 세계일보를 볼까요? 이 자영업이 몰락하고 있다. 이 취업 비중이 39년 만에 최저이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 이 장기화로 그 영향으로 또 전체 취업자 중 자영업자 비중이 39년 만에 최저 수준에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최근 방역 수준 상향 조정에 따른 영세 소상공인의 피해 최소화와 또 고용 양극화를 막기 위해서 이 자영업자 정책 지원 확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나왔습니다. 어제 5일이죠. 중소벤처기업연구원과 통계청에 따르면은 지난 6월달 이 기준 이 전국 자영업자 이 국내입니다. 558만 명으로 이 집계되어 있는데요. 전체 취업자가 2763만 7천 명으로 20.2%에 그쳤다고 이렇게 통계를 보고를 했습니다. 네, 이런 통계는요, 1982년 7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만큼 이 코로나19 이 장기화에 따른 이 어쨌든 경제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특히 가장 취약 계층 그리고 자영업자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이 통계치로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동포 이렇게 분들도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특히 많죠. 네, 참 많이 이 어려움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쨌든 장기적으로 이 코로나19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장기적인 대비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이와 관련된 중앙일보도요, 자영업 록다운, 전체 취업자 20.2% 39년 만에 최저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8월 6일입니다. 오늘의 뉴스 브리핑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